대품이에요. 와, 오늘은 눈이 엄청 호강합니다. 한번 자세히 볼까요? 이렇게 얼마나 아름다운지. 네, 그 옆에 있는 몰게인 또, 예. 여기 모모네 농장이 양주 광천 사거리 그쪽에 있는데요. 여, 사장님이 너무 선하셔서 뭐 몰개는 그냥 줄 수 없고 마음에 들면 웬만한 거 선물도 막 줘요. <laughs> 예, 한번 기회 되시면 방문해도 좋습니다. 와, 아메스트로. 네, 아메스트로. 네, 오랜만에 모모네 농장 들려서 이 몰게인 한번 찍어봅니다. 와, 이거 진짜 탐스러운데, 이거 몇 달 전만 해도 한 이천만 원 정도 갔던 건데 지금은 조금 떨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엽장하면서. 와, 다육이를 기르시는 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 이 길러보고 싶은, 네, 몰게인 금입니다. 그 옆에 있는 꽃눈이 마리아 철화. 음, 이 농장은 다, 어, 거의 금밭이에요. 금. 아주 멋진 금만 있습니다. 네. 아, 몰게인 무지인가요? 어마어마하네요. 네, 여기도. 이것도 몰게인인가요?
그 골드말이야.
골드 마리아. 아, 와, 이게 수박, 수박 몰갱이라는 건데요. 이것도 삼백만 원을 주고 샀다네요. 아, 참. <laughs> 그냥 웃음만 나옵니다. 웃음만.
응? 배추 말이야.
벤치, 벤치.
<laughs> 저는 이백 주고 샀어요.
이백 주고, 이거, 이건 이백 주고 사고, 이건 삼백이고.
예, 아니.
엘코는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?
지금은 이제,
이거 지금 한 이삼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.
예, 국민다, 이게.
국민닭이 돼버렸어요. 야, 참. 아, 보통 사람 이렇게 되면 막 가슴이 씁쓸한데, 우리 사장님은 또 그냥 허허허 웃고 말더라고요. 참나. <laughs> 뭐 인력으로 되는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훌륭합니다. 훌륭해요. 네, 이건 원종 몰갱인데, 아, 이거는 아까 것들과 약간 다른 아주 아름다움이, 그 잎사귀 하나하나가 아주 금이 잘 보랏빛으로, 핑크빛으로 아주 잘 들었어요. 아, 하긴 뭐 이런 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 그냥 마음이 뿌듯하고, 예, 따뜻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건 엘콘 대품인데요. 아, 엘콘도 참 물이 잘 들으니까 이렇게 이쁘네요.
엘크원 대품. 이런 대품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쵸? 와, 여기 오면 뭐 계속 와와 소리만 나게 되고 참 대단합니다. 흙 배합을 잘해서 그런 건가? 왜 이렇게 잘 이쁘고 아름답죠?